안녕하세요, 옷장속아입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할 제품은요, 반다이 에스에이치 피규어아츠 스타워즈 오비완 케노비입니다. 에피소드 일, 이, 삼에 등장하는 오비완 케노비인데요. 이 케노비의 에피소드 일의 버전에 해당하는 오비완 케노비입니다. 이 제품은 박주영님께서 신청을 해 주셨어요. 자, 스타워즈 제품 저도 계속 리뷰를 하고 싶었는데 신청해 주신 분이 계셔야 저도 이렇게 먼저 리뷰를 좀 하거든요. 그래서 박주영님께 좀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이완 맥그리거의 얼굴이 얼마나 잘 표현이 되었느냐가 핵심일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시즌, 그러니까 시즌이 아니죠. 에피소드 사, 오, 육에 해당하는 그 오비완 케노비의 제품이 예약을 해서 예약 구매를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만간에 예약 구매를 할 예정입니다. 나중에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리면, 어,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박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완 맥그리거는 잘 표현이 되었을지 박스에서 꺼내본 오비완 케노비고요. 플라스틱 블라스트 안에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lightsaber가 무려 두 개, 두 개가 들어있고요. 지금 손 교환 파츠는 세 개, 얼굴 교환 파츠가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뭐 lightsaber가 두 개나 들어있다는 점이 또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혹시 특이점이 있는지, 특이사항이 있는지 설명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 교환 파츠 이런 파츠가 있다는 게 적혀 있고, 헤드는 그냥 뽑아서 교환을 하면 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손도 뭐 이런 식으로 교환을 하라고 되어 있고, lightsaber를 끼울 때는 네, 끝에 꼬다리 부분을 떼어서 끼워주고 마지막 껴라. 그리고 뭐 허리춤에도 이런 식으로 착용을 할 수 있다 라는 걸 보여주고 있네요. 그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라스틱 안에서 오비완 케노비를 꺼내 보도록 하겠어요. 네. 이완 맥그리거가 이런 꽁지머리를 하고 출연을 했기 때문에 참 인상적이었던 네, 출연이었죠. 음, 꽁지머리. 네. 보는 맛이 있어요. 자, 어이구, 꽁지머리를 자꾸 빼고 있는 저, 저도 모르게 꽁지머리를 자꾸 빼게, 되, 빼게 됐네요. 자, 이, 이완 맥그리거가 조금은 어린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 지금 어떤가요? 도색 부분이 약간은 그 이마 부분까지 약간 내려와서 이게 지금 대머리를 커버하기 위한 그런 도색으로 <laughs> 느껴져서 조금 아쉽고요. 얼굴, 얼굴은 뭐 전체적인 분위기와 이런 것들은 무척 닮아 있습니다. 그래서 불만은 없는데, 네, 불만은 없어요.
불만은 없는데 실제 에피소드에 등장한 것보다 또 더 젊어 보이는 것 같은, 네, 그런 기분이 듭니다. 자, 그러면 어쨌든 피규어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 꽁지머리는 어쨌든 피브이씨 재질로 돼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따로 더, 네, 본드칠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죠? 따로 떨어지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괜히 떨어지면 더 안 좋죠. 아무튼 이 꽁지머리가 인상적인, 꽁지머리 이건데 아무튼 이 옆머리, 옆 꽁지머리가 무척 인상적인 오비완 케노비입니다. 자, 팔 관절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하다가 지금 팔이 빠졌는데요. 어쨌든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한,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할 때마다 팔이 빠지네요. 오른팔 관절이 좀 약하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팔꿈치 당연히 접히고요. 팔꿈치를 접을 경우 바깥쪽은 티가 나지 않아요. 네, 안쪽에서는 관절이 보이기 때문에 접어놓는 편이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소매 안쪽도 좀 표현이 되어 있고요. 헤드 파츠는 삼백육십 도 회전이 됩니다. 허리 부분은 이 허리 절개가 그 가슴 절개가 되어 있지 않아요. 가슴 절개가 되어 있지 않고 통째 몸으로 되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상체가 더 긴 그런 모습을 보여주진 않고 허리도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합니다. 네, 벨트도, 벨트는 따로 결속이 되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사이에 껴 있다. 그리고 이 기본형에 보시면 lightsaber가 꽂혀 있습니다. 허리춤에 꽂혀 있어요. 즉 lightsaber는 총 세 개가, 손잡이를 포함하면 손잡이는 총 세 개가 들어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사타구니 관절 보이시죠? 옛날형 관절이에요. 조금은 아쉽지만 어쨌거나 그렇지만 하체 부분에 이 피브이씨가 좀 얇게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리를 벌리는 데에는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이 정도 벌리는 건 무리가 없어 보이고, 무릎 관절 쪽은, 네, 무릎 관절 조금 아쉽네요. 무릎 관절이 네, 노출형 관절입니다. 구형, 노출형 구형 관절이라 조금은 티가 많이 나요. 무릎 관절 굽혔을 경우에. 뭐 부츠는 잘 표현이 된 것 같고, 네, 삼백육십 도 회전, 발꿈치도 확인이 됩니다. 이런 확인이 좀 되고요. 뭐 디테일이나 이런 전체적인 캐릭터의 포션, 뭐 이런 거는 마음에 듭니다. 지금 보시면 세워놓는 게 참 쉽거든요. 이게 저도 피규어 이렇게 만져보니까 에스에이치 피규어아츠는 특히 이 전체적인 비율이 잘 나오면 이렇게 세워놓기가 쉽더라고요. 짠, 쉽게 세웠죠. 쉽게 세운 게 느껴지셨죠? 자, 그렇기 때문에 좀 전체적인 밸런스는 잘 나온 피규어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보시면 또 다른 헤드 파츠인데요. 얼굴 보이시죠? 네. 약간은 역동적인 표정을 하고 있어요. 인상도 좀 쓰고 있고, 저는 이 헤드 파츠로 교환을 해서 진열장에 넣을 거기 때문에 그리고 또 교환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고자 교환을 해보도록 할게요. 머리 부분을 빼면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 구형 부분을 꽂아주면 헤드 파츠 교체가 완료됐습니다. 조금은 네, 눈빛이 참 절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도색 때문인지 약간 가발 같아요. 지금 도색이 좀 흘러내려 가지고, 그쵸, 전체적으로 이쪽에 그라데이션이 들어가줘야 되는데 갑자기 진해지니까 약간 가발 같아요. 옷이, 그 헤어가. 아무튼 뭐 이건 어쩔 수 없을 것 같고, 그러면 뭐 그 lightsaber를 당연히 들고 있는 모습을 구현을 해야 될 것 같고, 그 전에는 뭐 손가락을 두 개를 내밀고 있는 장면이 있거든요. 제가 요 장면이 좀 재밌는 것 같아 가지고 한번 구현을 해볼게요. 자, 오른손, 왼손 모두 뽑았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자, 오른손 같은 경우에는 lightsaber를 쥐어야 되기 때문에 lightsaber를 쥘 수 있는 주먹을 쥔 네, 손으로 교환을 하도록 하고요. 왼손 같은 경우에는 음, 손가락 두 개를 내밀고 있는 모습으로 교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왼손인데요. 왼손 파츠 보시면 네, 구형이지만 잘 꽂히지 과연 교체가 용이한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교체는 용이하네요. 지금 가위를 낸 것 같은 그런 손이고요. 오른손도 결속을 해볼게요. 구멍 부분에 맞춰서 오른손, 이 주먹을 쥐고 있는 손은 위쪽 부분으로 결속을 하게 되어 있네요. 이 부분을 좀 주의해서 꽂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인지 네, 결속에 약간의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저는 네, 쉽지 않아요. 여기 이 틈 부분에 꽂아줘야 되기 때문에 팔이 또 빠져요. 오른쪽 팔이 유독 잘 빠지네요. 이번엔 어깨 부분이 빠진 게 아니라 네, 팔뚝 부분이 빠졌죠. 어휴, 손 교환하는 게 쉽지 않은데요. 홈 부분이 좀 다르게 되어 있어서 다르게 뚫려 있다 보니까 교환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잘 껴졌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지금 껴졌기 때문에 네, 지금 팔, 팔뚝 부분이 탈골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요거 너무 잘 빠지는데요. 보이시죠? 삼백육십 도 한번 돌렸다고 이렇게 잘 빠지는 거면 그러면 안 되는데, 네, 어휴, 이거 안 꽂혀요. 어휴, 요거도 빠지고, 네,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제 제품이 약한 거겠죠. 제 제품이 약한 것으로 생각을 하도록 할게요. 이러다가 오비완이 팔을 잃고 다스베이더가 되는 게 아닌가 그런 걱정이 앞섭니다.
일단은 네, 뭐 꽉은 껴지지 않기 때문에 네, 뭐 일단 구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은 네, 일단은 나중에 하는 것으로 하고, 지금 보시면 이런 포즈에서 lightsaber를 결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꽁지 부분을 빼라고 했죠? 안 들어가니까 그렇게 되면 어이구, 팔 자꾸 빠져요. 한번 빠지면 에스에이치 피규어츠 너무 잘 빠져요. 네, 일단 세워놓고 네, 꼭지 부분이 이렇게 빠지죠. 그러면 네, lightsaber를, 아이고, 손도 빠졌고요. 제가 잘 못 다루는 거라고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피규어는 잘못이 없다. 다루는 저의 잘못이죠. 항상 저의 잘못이죠. 어이구, 요것도 네, 꽂아줬고요. 차근차근 네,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네. 그리고 팔뚝, 계속 빠지고 있는 팔뚝. 어쨌거나 지금 포즈를 취해야 되는데 팔뚝이 너무 잘 빠져가지고 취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팔을 좀 들고 앞쪽으로, 아이고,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지 혹시 의견 있으신 분은 의견을 좀 주시면 제가 반영하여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부분이 전체가 좀 빠졌나 봐요. 지금 보니까. 예, 이거 아무튼 나중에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지금 촬영 중이니까 네, 그런 식으로 팔을 좀 뻗쳐서 자세를, 네, 허리춤을 끼고 있는 lightsaber는 빼줘야겠죠? 들고 있으니까. 자, 어떤가요? 포즈가 좀 나오나요? 오비완 케노비를 보고 계십니다. 조명 때문에 약간 얼굴 부분이 가려지고 있는데 어쨌거나 네, 오비완 케노비를 보고 계십니다. 이런 식으로 포즈를 좀 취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어쨌거나 오비완 케노비 같은 경우에는 이 다스몰과의 대결 부분이 좀 인상적이니까 요 포즈에 다스몰과의 대결 구도를 한번 구현해 보도록 할게요. 자, 보이시죠? 다스몰 불러왔습니다. 자, 다스몰과의 대결 구도를 보고 계십니다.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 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면 네, 이렇게 진열장에 놓으면 또 이 둘의 멋진 대결의 모습을 한 장면을 구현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명확하게 이 포즈로 싸우지는 않았지만 네, 이렇게 표현을 좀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뭐 반대로 좀 놓아볼게요. 다스몰이 주인공이 아니지만 오늘의 주인공은 오비완 케노비지만 이런 식으로도 놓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의 리뷰는 여기까지. 어, 더, 좀 더 자세한 모습은 추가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겨우 오른쪽 어깨 관절을 다시 껴놨는데요. 보시면 네, 이 옷 부분이 타이트하게 연결이 되어 있어요. 아주 타이트하게. 그래서 관절 어깨 부분을 너무 들어올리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잘못 다뤘네요. 이 오비완 케노비의 한계를 초월해서 제가 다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진짜 여기까지.